자, 반갑습니다. 오늘 3월 23일 강원FC 오픈 트레이닝이 있는 날입니다. 지금 이제 1년 만에 오픈 트레이닝을 또 오네요. 자, 프리미엄 시즌권 500명 한정인 오픈 트레이닝. 오늘 작년과 비해서 얼마나 더 많은 컨텐츠들이 있고, 그리고 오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열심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선수들과 구단과 추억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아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왜
여보 모자 필요해? 여보 물 모자.
아 귀여워. 모자 필요할 것 같다. 물 하나씩 필요하고.
예. 지금 바로.
나 뭐야, 나 뭐하지?
제한되지 않습니다. 요거 메시지 쓰고 가시면은
이거 아까 그 애 같은데.
이거 작은 거라서 두 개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드시고요. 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요.
네. 잠시만요. 추러스 드릴게요. 하나 드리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후.
안쪽에 자유롭게 앉으시면.
어떤 기대를 했냐면 아, 이 정도면 임영웅 노래 하나 좀 트로트 부르지 않겠냐. 없어요, 없어. 어머니 죄송합니다. 아무도 없어. 누가 트로트 하나 불러줘야 어머님들 올 맛이 있는데.
가 아니고 그 노래 불렀던 그 월드컵 송을 불렀던 분이 누구였더라? 이? 정국 씨. 정국?
제가 얼마 전에 많이 감사드린데.
자, 드래곤과 드래곤볼.
인사해줘.
오늘 그 오픈트레이닝 처음 오신 분들 있어요. 아, 처음 오신 분들. 어때요? 우리 강원FC 선수단 입장! 여러분 박수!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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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안녕하십니까? 이기혁 선수. 가비! 이석 선수. 마리오. 강현 선수. 진짜. 마리오! 코바! <laughs> 야, 진혁아. 이상 선수. 홍철 선수. 동현 선수. 대우! <laughs> 현태. 예. 강 선수. 최병찬 선수. 오, 선수. 유성아. 정현 선수. 안녕하세요. 강 선수. 경민 선수. <laughs>
배지모 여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먼저 우리 정경호 감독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유스야, 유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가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제가 2008년 강원FC 창단 멤버로 선수로서 그리고 코치로서 또 감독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그 오픈 트레이닝을 하게 되고 이렇게 많은 팬들을 보시게 되는 시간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거의 뭐 15년 이상이 걸린 걸로 아는데, 이렇게 강원FC 팬들 분들이 이렇게 강원FC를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더 열렬히 또 찾아와 주시고 이런 부분에 너무 감격스럽고, 작년에 우리가 정말 좋은 성적과 좋은 경기력으로 준우승이라는 아주 큰 목표를 달성하고, 그리고 우리 팬분들께서도 아주 많은 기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작년만큼 저희 선수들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저 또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 오신 많은 팬분들께서 아직까지 뭐 만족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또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저래?
하지만 올 시즌 끝났을 때 정말 웃을 수 있고 여러분들의 기대가 결과로 바뀔 수 있게끔 저 또한 최선을 다할 것이고 우리 선수들도 열심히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당당하게 박수 받을 수 있는 강원FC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불강불급이라는 고사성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강원FC에 미치고 열광할 때 우리는 축구에 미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진정성 있는 축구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으로 좋은 경기 그리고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정말 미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선수단을 대표해서 우리 캡틴 김동현 선수가 어디 있나요?
안녕하세요, 김동현입니다. 우선 그냥 오픈 트레이닝 자체가 뭐 국가대표팀 아니고서 잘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또 팬분들이랑 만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구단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열었을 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저희 선수들과 이렇게 호흡 맞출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선수들도 많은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즐겨주시고 즐긴 만큼 다음 주 경기에서도 많은 힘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거라고 생각하고, 자, 바로 이어서 이제 오늘 선수들 그리고 이제 훈련하는 장면 앞서서 워밍업부터 진행할 텐데요. 워밍업에 당첨되신 분들은요, 우리 스태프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안전하게 워밍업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특히 이제 뭐 그 슈퍼 사이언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에 의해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단들과 코칭 스태프로 감독님과 힘내라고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자, 그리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걸으세요, 제자리에서. 자, 편안하게 걸어주시고, 지금 같은 훈련은 이제 제가 설명해드리면 이제 런닝입니다. 탈락자 된 분들은 별도의 훈련이 있어요.
2부가 그런데 재밌어요. OX 퀴즈하고 선수들 사인 받고.
네, 공. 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면요, 선수 3명이 손을 잡고 공 5개를 요 파이프 저기까지 돌고 들어오는, 아, 이런 훈련. 공이 드래곤볼이다 생각하고 움직이세요. 7개 모으면 됩니다. 아, 안 들어갔어. 빨리 달려. 야, 저 안 들어갔어. 자, 김영훈님. 자, 블랙 1등. 자, 그리고 이광현 팀 꼴등 나왔어요. 아, 팬분들 들어가네요, 이제. <laughs> 팬분들 워밍업 끝났습니다. 아, 년 전에 상무 시절에 현재 앞에서 당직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두지 않겠다. 분명히 홈페이지 싸이월드 싹 다 지웠는데 도대체 저 사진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감독님께서 알고 봤더니 감독님과 닮은 분이 한 분이 있었대요. 군 시절에. 제가 봐도 저 감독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봐도 저 감독님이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laughs> 저 사진은 감독님이 아니에요. 감독님 지인분이 닮으신 분 있어요, 사실은. 저쪽에는 지금 우리 그 공격수들의 어떤 슈팅 훈련. 여기는 뭐죠?
너무 장난치지 마.
여기도 슈팅 훈련이에요. 조심히 돌아와 이제. 아마 다음 주에 또 경기 하나 딴. 오! 자, 저거, 오, 이거 자, 아. 오, 다시 나오네요. 2003. 자, 송준석, 이상헌이 만났습니다. 자,
현태야, 난 슬러시다. <laughs> 이러다.
코카콜라, 에퓨마, 코카콜라, 에퓨마.
네.
외국인들이 하는 게 신기하다.
자, 달려와서 거의 꺾어. 한국. 누워서 자고 다양하게 합니다. 네, 선수들도 쉬는 날이면 저희랑 비슷해요. 네, 커피. 요번 시간에 잠깐 여러분들과 함께 네, 이벤트로 음악 퀴즈를 낼 텐데요. 우리 그 자리를 제가 좀 다시 좀 정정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너무 끝에 있는 분들 거의 안 보이시죠? 첫 번째 음악 주세요.
여기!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아, 야, 성훈이.
자, 정답 뭡니까? 타이타닉 정답입니다. 네. 연습 게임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제 잘 듣고 맞춰주세요. 음악 주세요.
아니야.
자, 저기
아, 잠깐만.
6시 내 고향 정답입니다.
와!
자, 드디어 여러분께 기다리던 우리 선수단과 함께하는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시작에 앞서서 우리 인사를 할 선수가 있대요. 우리 그 조만간 이제 군입대를 앞둔 우리 김희석 선수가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김희석입니다. 뭐 남자라면 누구나 가야 할 군대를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인사드리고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감독님, 코칭 스태프 그리고 팬분들과 선수들이랑 이렇게 이번 시즌 함께 하고 싶은데 먼저 이렇게 떠나게 되어서 너무 아쉽고요.
집 돌아와.
또 이번 시즌 또 늘 그래왔듯 저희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열렬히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우리 신민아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8년
자, 신민아 선수가 어떻게 본인 걸 뽑았나요? 신민아 선수 애장품이 들어왔고, 자, 어떤 질문인지 한번 읽어주세요.
이번 시즌의 개인적인 목표는 무엇인가요?
선수 말고 딴 애 될 거야.
라는
자, 이번 시즌의 개인적인 목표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한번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
10골.
이번 시즌의 개인적인 목표는 작년에 이제 제가 20경기를 뛰었는데 20경기보다 더 많은 경기에 이제 출전하는 거고 공격 포인트를 꼭 하고 싶습니다.
<laughs> 교체, 교체.
<laughs> 자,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전달해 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 이렇게, 오, 고맙습니다. 그러다가 괜히 실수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오케이!
와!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오! 와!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어.
코칭 스태프들 그리고 우리 감독님 포함해서 선수단은 그냥 하나의 그냥 제가 선수단.
그래, 그래. 무력제 써야 돼. 야, 너, 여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laughs> 야, 선수 교체 해야 돼.
도망가지 마! 이러고 다니거든. 재미가 함께 뛰어봅시다.
아, 우리 일단은 박정현 선수부터 하자고. 몇 명?
자, 갑니다. 선수단 5명.
5명! 5명!
선수단 5명. 선수단 5명.
아니, 선수 포함 5개. 선수 포함 5.
5명은 좋아야지.
뭐, 렐라 모아봐.
하나, 둘, 셋.
자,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우리 다 됐다 안 됐어요. 자, 이거 안 되면 탈락이에요. 5명. 예. 네. 다 그냥 합쳐서 5. 예. 6명 탈락이에요.
<laughs>
자, 2라운드 갑니다. 2라운드. 이제부터 좀 어려운 명에 7 하면 합쳐서 7명 만들면 돼요. 이해 가세요? 네. 자, 이해됐으니까 음악 주세요.
선수 합쳐서. 선수 합쳐서. <laughs> 이게 괜찮고. <laughs>
다섯에
선수가 5.
아, 이상해, 이상해.
예! 자, 몇 명이야? 선수가 둘.
8명 이게 탈락이에요? 네. 탈락. 선수단은 들어가세요.
10명이 안 되나 봐.
들어가서 탈락된 팀은 자, 10명.
아. <laughs>
8. 자, 선수단들도 같이 오세요. 왜냐면 이번 선물이 좀 컸네요.
서준아, 그거는 사과는 해.
제가 이걸 얘기하는데.
준서 사진 한번 찍고 가. <laughs> 그 얘기해달래. 내 얘기해줘야지.
옆에 아저씨 좀 내쫓아주세요.
<laughs> 자, 드디어 오픈 트레이닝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 5시, 시간이 좀 걸렸네요. 요번에는 작년보다 2배 정도 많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더 걸린 것 같습니다. 확실히 프로그램이 작년보다 업그레이드도 됐었고 많은 팬들이 좋아했던 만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오픈 트레이닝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수들도 만나고. 아무튼 영상으로 못 오신 분들 이걸로 내년에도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년에 또 오픈 트레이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